아름다운 나비.
혹시 손바닥이나 손가락에 가려움증이 심하고 물집 같은 게 잡히면서 피부가 갈라지거나 벗겨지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처음엔 단순한 습진이라 생각했지만 잘 낫지 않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한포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봉현의 의학한방입니다. 오늘은 손바닥과 손가락에 생기는 습진과 한포진의 차이, 습진과 한포진을 정확히 구분하는 방법과 자연적인 치료법, 생활 속 관리 방법까지 싹 정리해드릴게요. 습진과 한포진, 뭐가 다른 걸까? 손바닥이나 손가락에 발생하는 피부 질환 중에서 습진과 한포진은 증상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워요. 하지만 원인과 진행 과정이 조금씩 다릅니다. 두 질환은 비슷해 보이지만 원인과 증상이 다르기 때문에 올바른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스스로 어떤 증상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습진과 한포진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습진과 한포진이 무엇인지 간단히 정의해 보겠습니다. 습진이란 무엇일까요? 습진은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고 갈라지고 건조해지는 만성적인 피부 염증이에요. 일반적으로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심한 경우 피부가 갈라지거나 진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세제, 비누, 화학물질 등과 같은 외부 자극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주요 원인이에요. 재발이 잦고 건조한 피부에서 더 쉽게 발생해요. 한포진이란 무엇일까요? 한포진은 습진의 한 종류이긴 하지만 손바닥, 손가락에 작고 투명한 물집이 생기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 수포는 깊숙이 자리 잡아 투명한 액체를 포함하고 있으며 매우 가렵고 심한 경우 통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물집이 심하면 터지면서 피부가 벗겨지고 따갑거나 가려운 증상이 동반돼요. 땀, 스트레스, 금속 알레르기, 특히 니켈에 의한 면역력 저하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경향이 강하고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쉽게 정리하자면 단순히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다면 습진이고 손바닥과 손가락에 작은 물집이 잡히고 반복적으로 재발한다면 한포진일 가능성이 큽니다. 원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습진과 한포진은 발생 원인이 다릅니다. 습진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알레르기, 건조한 피부, 화학물질 노출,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포진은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땀샘 기능 이상, 스트레스, 금속 알레르기, 곰팡이 감염 등이 주요 요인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면역 체계의 불균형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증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증상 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습진은 피부가 붉어지고 갈라지며 심한 경우 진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피부가 두꺼워지는 경향이 있으며 가려움이 지속됩니다. 반면 한포진은 작은 수포가 여러 개 모여 나타나며 심한 가려움이 동반됩니다. 수포가 터지면 딱지가 생기고 회복되지만 재발이 잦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수포가 터지면서 주변 피부가 건조해지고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 진행 과정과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습진은 지속적인 염증 반응으로 인해 피부가 점점 두꺼워지고 색이 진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포진은 수포가 터지고 마른 후 일정 기간 괜찮다가 다시 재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정 계절이나 환경 요인에 따라 증상이 심해질 수 있으며 특히 땀이 많은 여름철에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진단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단 방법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습진은 임상 증상과 병력을 토대로 진단하며 필요에 따라 피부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한포진은 육안으로 비교적 쉽게 구별할 수 있으며 금속 알레르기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피부 곰팡이 검사를 통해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습진과 한포진, 자연 치유할 수 있을까? 좋은 소식은 습진과 한포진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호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심한 경우 한의원 치료가 필요하지만 초기에 잘 관리하면 한의원에 가지 않고도 증상을 완화할 수 있어요. 피부 보호와 생활 습관 관리가 핵심입니다. 자극적인 세제, 비누 사용 줄이기. 손을 너무 자주 씻거나 강한 비누를 사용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요. 저자극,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고 손을 씻은 후에는 반드시 핸드크림을 발라주세요. 물 대신 장갑 활용하기. 설거지나 청소할 때 고무장갑을 착용하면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어요. 단, 고무장갑 안에 땀이 차면 한포진이 심해질 수 있으니 면장갑을 함께 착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손을 너무 뜨겁게 씻지 않기. 뜨거운 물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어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보습제는 필수. 특히 샤워 후 삼 분 안에 바르기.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쉐어버터 같은 성분이 함유된 핸드크림이 좋아요. 보습제는 하루 세 번에서 다섯 번 틈틈이 발라주는 것이 중요해요. 스트레스 관리. 한포진은 스트레스와 연관이 깊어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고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 증상이 호전될 수 있어요. 음식으로 습진과 한포진 관리하는 법. 피부 건강을 위해 먹어야 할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은 이렇습니다. 연어, 참치, 아보카도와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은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감귤류 등은 비타민 A, C, E가 풍부하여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 김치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 개선으로 면역력을 증진합니다. 수박, 오이, 바나나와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은 피부 보습 효과가 좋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이렇습니다. 가공식품, 패스트푸드는 염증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카페인, 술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한포진이 있는 사람 중 일부는 유제품에 민감 반응을 보이니 주의하세요. 천연 치료법. 민간요법으로 완화할 수 있을까? 알로에베라 젤은 피부 진정 효과와 가려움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은 보습력을 강화하고 항균 효과가 높습니다. 오트밀팩은 피부 보호막 형성에 도움을 주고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녹차 찜질은 항염 작용이 우수하고 가려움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이렇습니다. 자연요법이 모든 사람에게 효과적인 것은 아니에요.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도 있으니 먼저 테스트해보세요. 다시 한번 생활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습진을 예방하려면 피부 보습을 철저히 하고 자극적인 물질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한포진의 경우 과도한 땀을 피하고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금속 제품 사용을 줄이는 것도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니켈이 함유된 장신구나 손잡이 등의 금속 물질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습진과 한포진을 구별하는 자기진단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스스로 습진인지 한포진인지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가 갈라지고 붉은 반점이 있다면 습진일 가능성이 큽니다. 손바닥이나 손가락에 작은 물집이 모여 있다면 한포진일 확률이 높습니다. 가려움이 심하지만 수포가 없다면 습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집이 터지면서 건조해지는 경우 한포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정 계절에 악화되고 재발하는 경우 한포진일 확률이 높습니다. 언제 한의원에 방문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경우 한의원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이 계속 악화할 때, 일반적인 연고로도 호전되지 않을 때, 심한 가려움과 통증이 지속될 때, 수포에 걸려 고름이 생길 때, 한포진이 반복적으로 재발하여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 결론, 꾸준한 관리가 답이다. 손바닥과 손가락에 생긴 습진이나 한포진은 완벽하게 없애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 오늘은 손바닥과 손가락에 발생하는 습진과 한포진의 차이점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두 질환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원인과 증상, 치료법이 다릅니다. 핵심은 자극을 피하고 보습을 철저히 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것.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부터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관리법을 찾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비.